한국에 온 해외 관광객부터 해외로 떠나는 한국인들까지 공항을 이용하는 사람은 하루에도 수천, 수만 명에 이른다. 이들 모두 빠르고 신속한 비행기를 이용하기 위해서인데, 비행기는 자동차나 기차보다 사고율이 적어 비교적 안전한 교통수단으로 손꼽힌다. 하지만 몇 건의 대형 항공사고가 발생하면서 2014년 항공사고 사망자는 991명으로 지난해 2배를 넘어섰다. 그렇다면 안전을 위해 우리는 비행기 이용 시 무엇을 알아두면 좋을까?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주제, 비행기 이용 중 생길 수 있는 위험 상황과 대처 방법을 알아보자.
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비행기는 탈 때도 내릴 때도 안전이 우선이라는 것 여러분 알고 계시죠?
파란 하늘 위로 훨훨 날아가겠죠. 어려서 꿈꾸었던 비행기 타고. 여행을 갈 때도 돌아올 때도 안전이 우선이라는 것 여러분 알고 계시죠?
대한민국 5천만을 위한 행복한 약속, 안전을 약속해. 오늘도 안전박사 박재성 박사님 함께 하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주제가 바로 비행기 이용 중 생긴 일입니다.
네.
정성환 씨는 비행기 탈 일이 많이 있죠?
아직까지 많이 없고요.
없어요?
예, 없습니다. 그 뚜벅이 인생이라 그러죠. 계속 걸어 다녀요.
<laughs> 예.
예, 걸어 다니는데 요즘에 K-팝이 한류 열풍이 굉장히 유행이잖아요.
네. 네.
이제 조만간 K-개그 시대가 열려가지고 이제 제가 대한민국 대표로 지구촌 방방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들었다 놨다 할 수 있는 그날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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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들었다 놨다. 정말 유행어인데.
네, 지났죠, 사실 어떻게 보면.
근데 이제 외국 분들에게 이걸 어떻게 이해시킬까가 저는 궁금해요. 들었다 놨다. 이거를 up and down, up and down 이렇게 해야 되나?
참 한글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좋네요.
한글이.
느낌이 안 사네.
예, 한글
재미가 확 떨어지네요.
예.
표현이 예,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말이 참 좋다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어요.
네네. <laughs>
자, 박소라 씨는 비행기 탈 때 이용 수칙 잘 알고 있습니까?
네. 아, 비행기 이용 수칙하면 사실 생각이 잘 안 나거든요.
아, 그렇죠.
그냥 승무원분들이 하라는 대로 하고 하지 말라는 거 안 하고
맞습니다. 네.
맞아요.
그대로 따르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참 좋은 생각입니다. 예, 그분들이 정말 나쁜 얘기 하겠어요?
아,
예,
맞아요.
그럼요.
지키라고 좋은 얘기 하겠죠.
네.
예, 그런데 이 보니까 올해도 그렇고 비행기 관련 사고 소식을 우리가 많이 접하게 되는데, 특별히 비행기 사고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네, 참 많이 발생을 했죠.
네.
작년 7월 달에 그 아시아나 항공기 샌프란시스코 착륙 사고가 있었고요.
그랬죠.
올 3월 달에는 말레이시아 항공기가 추락했는데 찾지 못하다가 인도양에 추락한 것으로 확인이 됐고요.
아유. 네.
또한 또 7월 달에 같은 항공사 말레이시아 항공사가 우크라이나 상공에서 격추가 되는 사고가 발생하는 등 크고 작은 사고가 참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네.
테러에서부터 비행기 결함, 조종사 과실, 기상악화 등 사고의 원인도 다양하게 발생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사실 승객들이 비행기 사고의 원인을 막을 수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이 위험한 상황에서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오늘은 안전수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위험한 가족 남매가 비행기를 타고 해외로 떠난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벌써부터 제 마음이 불안한지 알 수가 없네요. <laughs> 자, 오늘은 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함께 지켜보시죠. 위험한 가족.
해외로 떠나는 두 남매가 있다.
아, 이게 바로 공항 스멜.
패션 공부를 하기 위해 떠나는 동생 오드리양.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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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씨 뿅뿅! 와우!
공부보다는 여자에 관심이 많은 오바람군.
오빠가 백날 윙크해봐야 저 여자들 꿈쩍도 안 해. 옷이 이 모양인데 어떤 여자가 좋아해?
야, 너야말로 지금 총체적 난국 아니니?
공항 패션 몰라? 난 그 중에서도 하이 패션이지.
하이 패션 좋아하네. 나 좋다는 여자들 많거든요.
그러세요?
너무 좋아요.
좋겠다.
야, 야, 같이 가. 같이 가.
출발 전부터 티격태격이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빠, 오빠, 우리 자리 어디야?
아, 우리 자리? 어, 여기다.
여기? 아,
야, 여기는 무슨 승무원들이 다 내 스타일이냐?
지나가는 모든 여자들이 다 오빠 스타일이잖아. 아닌 여자 찾는 게 빠를걸?
굳이 찾을 필요가 있을까? 찾자면 너 내 스타일 아니다 진짜. 아우, 정말 안 맞아.
비행기 이륙 전 안내 방송이 나오고
벨트는 버클을 끼워
승무원에게 잘 보이기 위해 열심히 따라하는 오바람군.
이렇게 아래로
출발하자마자 안대를 끼고 잠을 자는 오드리 양.
들어 올려서. 네, 알겠습니다. 야, 너는 타자마자 자나?
피곤해. 말 시키지 마.
아유, 진짜 안 맞아, 씨. 네, 버클 껴가지고 어떻게 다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선생님.
비행기는 무사히 이륙하고
손님, 음료 한잔 하시겠습니까?
아, 저는 굉장히 뜨거운 당신 마음이요.
죄송하지만 그런 건 없습니다.
주스 주세요.
승무원에게 잘 보이기 위해 끊임없이 말을 거는 오바람군. 말소리에 잠에서 깬 오드리 양.
자동으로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 안 맞아, 안 맞아. 아.
네, 자동으로 휙 하고 잡으실 수 있게 떨어집니다.
원래 이렇게 좀 친절하신 스타일.
잠시 후
오빠, 일어나 봐.
아이, 뭐야, 왜?
아, 비행기가 흔들리는 것 같아.
아이, 뭐가 흔들린다 그래.
아, 이상해.
손님 여러분, 비행기가 계속해서 흔들리고 있습니다.
어?
좌석 벨트를 매셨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오빠, 숨을 못 쉬겠어.
왜 그래? 야! 야! 야, 정신 차려! 야, 정신 차려! 아이고, 도대체 왜 이런 거야?
결국 비행기는 비상 착륙을 시도하고 잠시 후 비행기에서 무사히 탈출한 남매. 두 남매는 안전을 위해 어떤 수칙들을 지켰을까?
남매가 안전하게 그리고 무사하게 비행기에서 잘 탈출했습니다. 그런데 아까 그 박소라 씨 얘기처럼 승무원의 말을 잘 듣겠다고 했는데 타자마자 자고 오히려 정승환 씨 안내에 따라 잘 탈출한 것 같아요.
아유, 네, 맞습니다.
그죠?
제가 전날 그 공항 패션을 너무 신경 쓰느라 <laughs> 잠을 설쳤거든요.
네. 네.
비행기가 이륙하기도 전부터 잠이 쏟아지더라고요. 잠들었더니 저렇게 됐네요.
저는 잠시도 눈을 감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름다운 승무원들이 제 앞에서 왔다 갔다 하시는데 그분들의 말씀 한마디 한마디에 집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 네. 이런 상황에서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네, 비행기는 사고가 나면 피해 규모가 크기 때문에 우리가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예, 예.
또한 비행기를 타고 난 후에 승무원들이 알려주는 안전수칙을 그냥 흘려듣는 분들이 대부분인데요.
그렇죠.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알 수 없는 만큼 안전수칙을 제대로 알고 있어야 생명을 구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방송을 집중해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어쨌거나 남매가 무사히 탈출을 했습니다. 과연 그 과정에서 어떤 안전수칙을 잘 지킨 건지 한번 화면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험한 가족.
추락하던 비행기에 놀란 남매.
이거 왜 이러지?
어쩔 줄 몰라 당황하고 있는데
왜 이런 거야?
불시착한 비행기에서 남매가 기적처럼 살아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먼저 위험 상황에서 안전장비를 올바르게 사용한 것. 두 번째, 착륙하기 전까지 충격 방지 자세를 취한 것. 마지막으로 비상탈출 슬라이드 이용 시 안전수칙을 잘 지킨 점 때문이다.
출발하나 보다.
비행기 이륙 전 미모의 승무원이 나와 안내방송을 하자 그녀에게 잘 보이고 싶었던 오바람군. 그녀가 전하는 안전수칙들을 귀담아 듣고 있었는데
오! 알았어요.
비행기가 불안정해지자 호흡곤란이 온 오드리앙.
왜 이래 이거. 아, 갑자기.
이때 산소호흡기가 내려왔지만 오드리앙은 손이 닿지를 않았다. 급한 마음에 안전띠를 풀려는 순간 오빠 오바랑군이 동생의 행동을 제지하며 대신 산소호흡기를 씌워주었던 것.
안 돼. 오빠가 해줄게.
안전띠와 산소호흡기, 이 두 가지가 남매를 살리는데 결정적 도움이 됐다. 비행기 안전띠는 일반 자동차 안전띠와는 달리 착용 후 자기 몸에 맞도록 조여야 하며 이착륙 시 절대 풀면 안 된다. 또 산소호흡기는 비상시 자동으로 내려오는데 이때 주의할 점이 있다.
네, 산소 마스크는 비행기 감압 시에 자동으로 떨어집니다. 이때 손으로 잡아당겨서 공기가 통할 수 있게 한 다음에 코와 입에 대시면 됩니다. 근데 이때 중요하신 것은 옆 사람을 도와주거나 기절한 사람을 도와줄 때는 반드시 나 먼저 착용을 한 후에 옆 사람을 도와주셔야 됩니다.
아, 저기 근데 제가 궁금해서 그러는데 비행기에서 저 떨어지면 어떡해요?
네, 브레이스 포지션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네.
우선 손을 이렇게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오바랑군이 승무원에게 말을 걸기 위해 우연히 물어본 충격 방지 자세.
머리까지 함께 숙여주시면 됩니다.
함께 숙이고 이렇게요?
네, 맞습니다.
친절한 승무원은 다른 자세를 알려주었다.
네, 위급 상황에는 항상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덕분에 정확한 자세를 알고 있었던 오바랑군.
아까 전에 배운
착륙 전까지 충격 방지 자세를 취한 것이 남매 목숨을 살린 두 번째 이유다. 충격 방지 자세는 비행기 좌석에 따라 조금씩 다르다. 맨 앞좌석은 발을 모은 채 자신의 발목을 잡고 상체를 최대한 숙인다. 하지만 앞좌석이 있는 경우 양손을 겹쳐 머리를 그 위에 대고 앞좌석 등받이에 닿도록 고개를 숙인다. 이 자세를 취한 뒤에도 주의할 점이 있다.
안전방지 자세에서는 충격을 완화하기 위해서 팔, 다리, 목에 힘을 주고 최대한 움직이지 않도록 몸을 밀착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행기 비상 착륙 시 화재에 대비해 승객들은 비상 탈출 슬라이드를 통해 신속하게 탈출해야 한다. 하지만 내리기 전 잠시 머뭇거리는 오드리양.
어제 산 나의 신상, 우리 베이비에게 상처를 입힐 순 없어.
오드리양은 결국 구두를 벗고 슬라이드를 탔는데 슬라이드를 타기 전 구두나 뾰족한 장신구는 반드시 벗어야 한다. 비행기 비상 착륙 후 신속한 대피를 위해 이용하는 비상 탈출 슬라이드.
앉아! 양팔 앞으로!
고무로 만들어진 비상 탈출 슬라이드는 뾰족한 물질에 찔릴 경우 찢어질 수 있다. 비상 탈출 슬라이드와 유사한 고무 재질의 튜브를 준비했다. 날카로운 구두굽으로 튜브를 내리찍자 한 번에 뚫리고만 튜브. 구두굽 크기만큼 구멍이 났다. 비상 탈출 슬라이드를 탈 때는 모든 사람들의 안전을 위해 뾰족한 구두나 장신구는 반드시 빼야 한다.
슬라이드는 고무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하이힐이나 뾰족한 것들을 가지고 타실 경우에는 찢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물론 견고하게 만들어져 있긴 하지만 만약에 사태를 대비하기 위해서 반드시 제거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비행기가 바다에 착수했을 경우 기내에 준비된 구명조끼를 이용해야 한다. 직접 잡아당겨야 부풀어 오르는 비행기 구명조끼는 비행기 탈출 시 언제 부풀리느냐가 매우 중요하다. 바다에 비행기가 추락했다 가정하고 비행기를 왼쪽, 바다는 오른쪽이라고 생각했을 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잠수를 해서 탈출을 시도해보았다. 먼저 바람을 넣지 않은 구명조끼를 입었다. 물밑으로 잠수한 뒤 물살을 가르며 비행기 안에서 쉽게 빠져나왔다. 이번에는 구명조끼에 줄을 당겨 바람을 넣은 후 탈출해보기로 했다. 빵빵해진 구명조끼, 무사히 탈출할 수 있을까? 이번 역시 같은 방법으로 잠수하며 탈출을 시도했다. 하지만 구명조끼로 인해 잠수가 되지 않는다. 계속 물 위로 떠오르는 몸.
탈출 실패다. 그렇다면 비행기 구명조끼는 언제 부풀려야 할까?
비상 착수를 했을 경우에 중요한 것은 구명조끼를 탈출 직전에 부풀리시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기내에서 부풀릴 경우에는 비행기 안으로 물이 들어왔을 경우에 구명조끼로 인해서 탈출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좌석 벨트 표시등이 켜지면 벨트는
일어나. 비행기 탑승 후에는 승무원의 안전수칙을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비상탈출 슬라이드를 이용 시 뾰족한 물건들은 빼놓고 탑승하세요.
비행기 이용 계획이 있는 사람이라면 미리미리 안전수칙을 숙지하자.
두 분 웬일로 안전수칙을 잘 지키셨습니다.
네.
예, 특히 정승환 씨, 왜 그랬어요?
네.
이런 경우 처음인데요?
아, 그냥 그러고 싶더라고요. 어머니가 그러셨어요.
<laughs> 예.
여자 말 들어서 손해볼 것 없다. 그래서 저는 승무원들의 말을 들었을 뿐입니다.
네.
평소에 제 말도 좀 잘 들어주세요.
그러니까 말 같은 소리를 해야 들어드려요.
저도 여자잖아요.
네, 여자예요.
<laughs> 예. 아, 두 분 참 보기 좋아요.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예. 자, 어쨌거나 비행기를 탑승할 때는 안전수칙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걸 여러분도 아셨을 겁니다.
맞춰봐요.
그래서 오늘도 비행기 탑승 시 안전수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북대학교 항공서비스과 정수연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자, 위기 상황에서 비행기를 탈출하는 방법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고요?
네, 맞습니다.
네.
비상 착륙과 비상 착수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네.
비상 착륙 시에는 먼저 승객에게 비상 상황에 대해서 안내 방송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충격 방지 자세에 대해서 안내한 후 충격 방지 자세를 계속 유지시키도록 합니다. 그리고 비상 탈출 준비가 완료되면 그 슬라이드를 부풀려서 승객들을 탈출시킵니다.
네. 네.
비상 착수 또한 비상 착륙과 비슷한 과정을 거치지만 중요한 것은 그 탈출 직전에 구명조끼를 부풀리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네요.
얼마 전에 있었던 항공기 사고에서도 일부 승객들이 가방을 가지고 내려서 비난을 샀습니다.
맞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행동인 거죠?
네, 맞습니다. 승무원의 명령어에는 짐 버려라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그만큼 짐을 가지고 가게 되면은 슬라이드에 손상을 주고 남아있는 승객들이 탈출을 할 수 없는 아주 위험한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짐은 꼭 버리시고 슬라이드를 타고 내려오셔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짐이 아무리 중요해도 목숨보다 중요하진 않으니까.
그럼요.
예.
그렇습니다.
저는 한 번도 그 명령을 들은 적이 없는데 다행이네요.
아, 진짜요.
예, 사고 난 적이 없다는 얘기잖아요. 예.
네.
아찔하네.
짐 버려! 이런 명령어가 있군요.
그러니까요.
예. 자, 어쨌거나 아까 화면을 통해서 보니까 충격 방지 자세가 있더라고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예, 앞쪽에 있는 의자에다 이렇게 대는 자세가 있었는데 이 자세를 취하면 어떤 도움을 받게 되죠?
네, 맞습니다. 네네. 네, 충격 방지 자세는 충격 시에 충격을 최대한 완화할 수 있는 자세로서 이 자세를 취하게 되면 골절이나 뇌손상 등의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 순서는요, 국내외 비행기 탑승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앞으로 비행기를 타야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비행기 탑승 수속 과정에서 꼭 알아둬야 할 것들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함께 하시죠. 위험한 순간 if.
여행을 떠나기로 한 아빠와 아들. 설레는 마음으로 출국 심사를 마쳤는데 잠시 후 검색대를 통과하지 못하고 제지당하고 말았다. 이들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위험한 순간 if. 여행을 떠나게 된 가족. 아들과의 추억 여행에 설레는 아빠 엄한길 씨. 제2의 박지성을 꿈꾸는 엄지성군. 아빠와 떠나는 첫 여행에 설레는 마음을 감출 수 없다. 서둘러 짐을 챙기는 아빠와 아들. 평소 운동을 좋아하던 아빠와 아들. 여행지에서도 운동할 생각에 이것저것 기구들을 챙겼다. 공항에 너무 일찍 온 탓인지 출국 시간까지 여유가 있었는데 운동 마니아답게 운동을 하며 기다리기로 했다. 공을 갖고 즐겁게 노는 아들과 몸짱 몸매를 꿈꾸는 아빠. 둘 다 운동에 열심인데 잠시 후 출국 시간이 다가오고 짐을 챙겨 탑승을 하는 아버지와 아들. 처음 떠나는 여행에 마음만 들떠 있다. 검색대 위에 짐을 올리고 몸 구석구석 검사를 받는 부자. 그런데 이때 직원의 눈에 띈 가방. 가방 안에 반입 금지 물품이 들어있어 결국 아빠와 아들은 출국을 제지당하고 말았는데 가방 안의 물건을 전부 꺼내보았다. 과연 이 8가지 물건 중 어떤 것이 반입 금지 물품일까? 남자가 가지고 탄 물건 중 항공기 객실에 가지고 탈 수 없는 물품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사람들에게 물었다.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살려 의견을 내놓는 사람들. 이 중 어떤 것이 기내 반입 금지 물품일까?
맥가이버 칼이랑 라이터랑 손톱깎이류 같이.
라이터도 안 될 것 같아요. 화기성 물질이랑.
다용도 칼이랑 포크랑 날카로워서 안 될 것 같아요.
2시간 후 시민들이 생각하는 객실 반입 금지 물품은 라이터, 다용도칼, 그리고 손톱깎이였다. 정말 이것들이 정답일까?
엄한길 씨가 가지고 온 물품 중에 가지고 탈 수 없는 물품은 아령, 맥가이버 칼, 축구공입니다.
그다지 위험해 보이지 않는 물건들인데 왜 가지고 탈 수 없는 걸까?
축구공 속에 어떤 물질이 들어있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관련 규정에 의하여 3분의 1 공기를 뺐을 경우는 반입이 가능합니다. 예, 아령하고 맥가이버 칼 같은 경우는 무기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공기 안전을 위해서 그 반입 물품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라이터와 아이젠같이 뾰족하고 위험해 보이는 물건들인데 정말 가지고 탈 수 있을까?
네, 가지고 타실 수 있습니다. 금년도 1월 1일부터 개정이 돼서 국민 생활용품에 대해서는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하여 지금은 반입을 시키고 있습니다.
위험한 순간 입후 탑승 전 기내 반입 금지 물품을 확인했더라면 아빠와 아들은 즐겁게 여행을 떠날 수 있지 않았을까?
네, 저도 비행기를 참 자주 이용하는 편인데 잘 몰랐던 내용들이에요.
네.
예, 시민분들도 잘 모르시네요.
네네. 네네.
아까 그 화면상에서 진행했던 그 판넬 지금 박수라 씨가 들고 계신데
네네네.
네, 예.
정송환 씨 다시 한번 짚어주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비행기를 탈 때 기내에 반입할 수 없는 물건이거든요.
네. 예.
일단은 다용도 칼, 네, 그리고 아령, 흉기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세 번째 축구공이에요.
네.
예, 그리고 여기 손톱깎이는 가져갈 수 있는데 여기 칼이 달려 있는 건 또 안 된다고 합니다.
네.
예, 그리고 이 시민분들이 투표를 해주셨는데 지금 보시면은 되는 건데도 안 된다고 이렇게 잘 모르고 투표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아, 등산 스틱. 예, 아이젠.
예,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좀 잘 배우셨으면 좋겠어요.
예.
근데 박재성 교수님, 이 축구공 같은 경우는 예외가 있다고요?
그렇죠.
네, 축구공을 가지고 탈 수 없는 건 축구공 속에 위험한 무엇인가가 들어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아.
따라서 공항에 가면 축구공에 바람을 뺄 수 있는 기구가 있어서 바람을 빼고 난 후에 객실에 가지고 타실 수가 있고요.
네네네.
도착하는 공항에 물어보시게 되면 바람을 넣을 수 있는 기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바람을 넣으신 후에 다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라이터는 가지고 탈 수 있다고요?
네, 소형 안전성냥이나 휴대용 라이터는 한 개에 한해서 객실에 가지고 타실 수가 있습니다.
음.
하지만 오히려 위탁 수화물로는 붙이실 수가 없는데요.
네. 음.
그 이유는 인화성 물질이 들어있기 때문에 자체 발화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가방에 보관하지 마시고 직접 소지하시기 바랍니다.
네네. 네.
그 여성분들의 경우 국제선을 탈 때 평소에 쓰던 화장품이 반입이 안 돼서 갈팡질팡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맞습니다.
액체류 반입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clears throat> 네, 지금 보시는 이런 가로 세로 20cm의 비닐봉에 액체류 100ml 이하의 것을 넣고 밀봉하신 후에 가지고 타실 수 있습니다.
네. 예.
또한 위탁수화물의 경우에는 1인당 2리터 이하의 액체류들을 붙일 수 있습니다.
네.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미리 확인하시고 가시는 것이 낭패를 보지 않는 방법일 거라는 생각이 드는군요. 자, 오늘도 시청자 퀴즈 준비되어 있습니다. 정승환 씨.
네, 준비했습니다.
다음 중 비행기 탑승 시 기내에 가지고 타면 안 되는 물건은 무엇일까요? 1번 아령! 2번 손톱깎이, 3번 등산 스틱, 4번 등산용 아이젠.
정답을 아시는 분은 EBS 안전을 약속해 홈페이지 시청자 퀴즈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안전대원 여러분, 안전에 대한 말씀.
네, 비행기를 탈 때는요, 안전벨트를 꼭 매주시고요. 이륙과 착륙 시에 의자를 바로 세우고 이착륙 시에 잘 되고 있는지 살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국제선이든 국내선이든 비행기를 탑승할 때에는 객실에 가지고 탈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이 정해져 있습니다. 항공기 반입 금지 품목을 반드시 확인하시고 비행기를 이용해 주세요. 축구공 이대로는 안 되고요. 아령도 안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께서 잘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박 박사님, 안전명언 부탁드릴게요.
네, 하라는 건 확실히, 말라는 건 단호히, 하라고 하는 건 확실히 따라하고 하지 말라고 하는 건 단호히 하지 말으셔야 됩니다. 비행기 탑승뿐만 아니라 언제 어디서든 안전수칙을 잘 지켜야 우리 모두의 안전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안전은 누구 하나만의 노력으로 되는 건 아닙니다. 우리의 안전 함께 만들어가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희는 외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죠. 안전을 약속해!
약속해!
방송에 참여하신 분께는 곤닭 400인 국수에서 외식 상품권을 드립니다.
보여, 이거? 오케이. 아, 됐어, 됐어. 잠깐만. 마음껏 보여주고. 이쪽에서도 두 개, 이쪽에서도 두 개.
아.
바람이 없어.